추워서 벌벌 쌀쌀한 겨울 집안, 차가운 변기 앉기 두려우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버튼을 누르면 1초 만에 변기가 후끈후끈 핫해진 변기로 엉덩이를 따뜻하게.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 설치 후 잘 사용하지 않는 값비싼 비데, 관리하기 힘들고 사용할 때 불편한 직물 시트 커버, 더러운 세균에 당신의 엉덩이를 맡기시겠습니까? 볼일을 안전하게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 첫째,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는 인정받은 안전한 제품입니다. 믿고 쓰는 기술과 품질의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 뚜껑을 3개 닫아도 걱정 없는 충격 완화장치 장착. 즉각적인 열전도율로 내 몸을 핫하게 한 달 내내 사용해도 전기요금 부담이 적은 제품. 둘째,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는 물에도 안전합니다. IPX 5등급의 생활방수 기능으로 편리한 물청소가 가능. 셋째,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는 조작이 간편합니다. 전원 플러그에 꽂기만 하면 끝! 간편한 on off 기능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 버튼을 누르면 1초 만에 변기가 후끈후끈! 32도씨, 35도씨, 39도씨 3단계 온도 조절로 엉덩이를 원하는 만큼 따뜻하게. 넷째, 누구나 쉽고 빠르게 설치가 가능합니다. 설치기사 필요 없이 남녀노소 누구나 나 혼자 간편한 설치. 쉽게 분해하고 쉽게 조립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제는 빠르게 쉽게 직접 설치해보세요. 치질, 변비, 각종 항문 질환으로 고생하는 남성들에게, 하체를 따뜻하게 보호해야 할 여성들에게도 안성맞춤. 민감한 피부에 아이들과 부모님 효도 선물로도 오케이.
없을 땐 차가워서 힘들었는데 지금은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추워서 벌벌 쌀쌀한 겨울 집안, 차가운 변기 앉기 두려우신가요? 이제 걱정하지 마세요. 버튼을 누르면 1초 만에 변기가 후끈후끈 핫해진 변기로 엉덩이를 따뜻하게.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 설치 후 잘 사용하지 않는 값비싼 비데, 관리하기 힘들고 사용할 때 불편한 직물 시트 커버, 각종 질환의 주범이 되는 화장실 세균, 더러운 세균에 당신의 엉덩이를 맡기시겠습니까? 볼일을 안전하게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 전원 플러그에 꽂기만 하면 끝! 간편한 on off 기능으로 누구나 손쉽게 사용. 32도씨, 35도씨, 39도씨 3단계 온도 조절로 엉덩이를 원하는 만큼 따뜻하게.
한 달 내내 사용해도 전기요금 부담이 적은 제품. 설치가 어려울까 걱정이시라고요? 쉽게 분해하고 쉽게 조립하고 남녀노소 누구나 설치가 가능합니다. 이제는 빠르게 쉽게 직접 설치해보세요. 치질, 변비, 각종 항문 질환으로 고생하는 남성들에게, 하체를 따뜻하게 보호해야 할 여성들에게도 안성맞춤. 민감한 피부에 아이들과 부모님 효도 선물로도 오케이. 버튼 하나로 변기를 핫하게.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 1초 만에 엉덩이를 따뜻하게 핫뜨거 온열 양변기 시트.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